탁 트인 남한강 view, 양평 감성카페에서 래진래오와 함께했어요.
감성 터지네.
헤이 래진래오, 스타일리시 펫 모빌리티 낫쏘빅에서 강아지 유모차 도로시 플러스를 협찬받았어요. 낫쏘빅은 캐리어가 분리되는 4way 제품으로 6kg 이하용 도로시와 10kg 이하용 도로시 플러스가 있는데 래커플은 도로시 플러스로 컬러는 캐니스 블루입니다. 두구두구 기다렸던 강아지 유모차 우리 집에 입장! 낫쏘빅 도로시 플러스 언박싱 해볼게요.
언박싱 타임.
박스에서 하나씩 꺼내어 바닥에 펼쳐보니 대략 이렇네요. 프레임과 캐리어, 파우치, 바퀴 연결 프레임과 바퀴 2개. 조립하려 하니 레오가 자기 거라고 앞에 떡하니 버티고 계시네요.
견생청 개모차 기대가 되는군.
자기 거라고 지금 귀여운 교태를 부리고 있는 레오네요.
눈에 띄는 다용도 파우치를 보면요. 꼼꼼한 박음질이 눈에 띄고요. 다양한 포켓들이 있어서 래커플 물이며 간식을 담을 수 있고 집사가 테이크아웃한 음료나 텀블러 그리고 소지품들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겠어요. 래진래오, 이제 본격적으로 엄마가 집중하면서 조립해볼게. 집사가 지나친 똥손이라 서양 어? 이렇게 순식간에? 조립이 완성된 강아지 유모차를 보니 집사 매우 뿌듯한데요. 래진래오 첫 시승 해볼게요. 전생 처음 개모차 타고 시승하는 래커플. 이렇게 집에서만 머물 수는 없지. 양평의 탁 트인 남한강 view가 최고인 카페로 가보려 합니다. 강아지 유모차를 트렁크에 거뜬히 실어봤고요. 쌩쌩 달려 도착한 양평카페 무르. 노랑노랑한 대문이 이 카페의 시그니처인데요. 트렁크에서 강아지 유모차를 재빠르게 조립 완성하여 래커플을 태우고 카페로 go! 펫카페 말고 애견 동반 카페의 경우 보통 개모차 없이는 함께 가기가 힘들었더랬어요. 복잡한 곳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고요. 일단 카페를 가면 바닥에 애들 내려놓지 마라, 계속 안고 있어라, 헛! 중형견인 래커플을 연약한 집사가 어떻게 들고 있나요?
누가 연약해? 소도 때려잡겠는데. 하하.
눈치 보기 싫어서 일찌감치 카페 함께 가기는 포기하고 살았는데 이제 래커플과 어디든 맘 편히 카페 입장이 가능하겠네요.
우와, 이제 우리 엄마랑 카페 자주 갈 수 있는 거야?
강아지 유모차 하나로 이렇게 어디든 입장 가능해지다니. 이래서 개모차가 필요한 거였죠. 이제 위풍당당하게 핫플과 쇼핑몰을 래커플과 함께 갈 수 있겠어요. 이렇게 감성 가득한 카페에서 래커플과 멋진 영상도 담을 수 있고요. 그동안 영상 좀 찍으려 하면 죄다 집사 옆으로 모여들어 래커플 얼굴이 아니라 등짝과 궁뎅이만 촬영해서 속상했거든요. 강아지 유모차에 예쁘게 앉아 집사를 바라보는 래커플. 너무 사랑스럽죠? 집사와 눈높이 맞추며 카페놀이도 하고요. 카페들 야외는 보통 흙이나 자갈들로 되어 있는데요. 낫쏘빅 도로시 플러스의 부드러운 구동감과 코너링은 웬만해서는 우리를 막을 수 없을 만큼 울퉁불퉁한 곳을 이리저리 신나게 다닐 수 있어요. 카페에서 만난 다른 손님이 강아지유모차 너무 예쁘다고 푸들을 키우고 있는데 꼭 사주고 싶다는 말씀까지. 예쁜 걸 알아보는 눈은 다 똑같은가 봐요. 보면 볼수록 마음에 쏙 드는 낫쏘빅 도로시 플러스. 이제 이 아이만 있으면 래진레오랑 어디든 갈 수 있다고요. 래진래오, 너희들 어디 가고 싶니? 어디든 말만 해.